며칠 전에 안보실에서 방산 수출 전략평가회의를 개최했다고 하죠. 그러면서 올해 안에 방산 분야의 에프티에이라는 한미국방 상호조달협정 알디피에이를 체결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뉴스를 보면 미국에서도 내부적으로 알디피에이에 대한 의견을 수렴한다는 소식도 있었고, 알디피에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방산업체의 주가가 올라가고 있고 서둘러 협정 체결이 필요하다는 기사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알디피에이는 외부에 알려진 내용과 사실이 많이 다릅니다. 겉으로 보면 알디피에이가 방산 수출의 치트키로 여겨지고 있는데 실상 알디피에이는 그 내용이 상당히 왜곡되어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알디피에이의 논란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미국 정부는 외국산 제품을 조달할 때 제품 가격의 오십 퍼센트를 가산해서 평가합니다. 일억짜리 제품이 일억 오천만 원으로 평가가 되니까 외국산 제품은 가격 경쟁력이 미국산보다 떨어지게 되죠. 그런데 알디피에이를 체결하면 에프티에이에서 관세가 없어지는 것처럼 방산 제품을 조달하면서도 가격 차별이 없어집니다. 가격 경쟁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알디피에이를 체결하면 연간 오백조 상당의 미 국방시장에 진출해서 방산 수출이 확대될 거라는 기대를 하죠. 그래서 서둘러 알디피에이를 체결해야 한다고도 하고 현 정부에서 추진을 준비 중인 거죠. 그런데 이 말은 과장되었습니다. 미 국방부는 거의 대부분의 장비를 미국산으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백조 원 중에서 외국 제품은 십이조 원에 불과하거든요. 그리고 이 중에서 국방상호조달협정 알디피에이를 적용받는 금액은 사조 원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 미국이 이십팔 개국과 알디피에이를 체결하고 있다잖아요. 그 나라들이 알디피에이를 통해 미국에 수출하는 금액이 사조 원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금액에는 유류, 건설공사, 기계 및 식자재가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무기체계만 분리해 놓고 보면 그 규모는 더 적어질 수밖에 없죠. 결론적으로 알디피에이를 체결하면 미국의 오백조 방산시장에 진출한다는 건 사실과 다릅니다. 알디피에이는 미국의 정부 조달에서 가격 차별을 면제받는 것인데 미 국방부는 방산 부품을 외국 업체로부터 직접 구매하지는 않습니다. 미국의 방산업체가 구매를 하는 거죠. 그런데 미국의 방산업체에게 판매하는 것은 애시당초 가격 차별이 없습니다. 품질이 좋고 가격 경쟁력이 있으면 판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알디피에이를 체결하면 글로벌 부품 공급망에 진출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현재 국내법상에 국제공동개발을 제한하는 어떠한 내용도 없습니다. 카이가 개발한 티 오십 골든 이글이 록히드 마틴과의 국제공동연구개발이었고, 미 육군의 차세대 장갑차 교체 사업 역시 미국 오시코시사와 한화의 국제공동연구개발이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도 인도네시아와의 국제공동개발입니다.
그래서 국제공동개발은 알디피에이와 무관하게 추진할 수가 있는 거고, 알디피에이를 체결하면 국제공동개발이 활성화된다는 말도 역시 맞지 않습니다. 일본이 미국과 알디피에이를 체결함으로써 에스엠쓰리 미사일을 공동 개발했고 미국으로부터 에프 삼십오 설계 기밀도 받았다며 알디피에이 기대 효과를 말하기도 하는데, 일본이 미국과 알디피에이를 체결한 이유는 태평양전쟁 이후에 무기 수출이 원칙적으로 금지된 일본의 정치적 상황이 반영된 것이고요. 에프 삼십오 설계 기밀을 받았다는 건 역시 미국이 일본과의 동맹을 강화하고 유럽 방산업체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조치였지 알디피에이 효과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알디피에이가 가진 이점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지금까지 외부에 드러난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는 거죠. 정책을 밀어붙이려면 거기에 맞는 합당한 근거를 들이대야 하고, 데이터를 조작하거나 통계를 왜곡하고 미사 여부를 이리저리 가져다 붙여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한 가지 분명한 건 알디피에이를 체결하면 국내 방위사업에 다시 한번 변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천팔 년에 방산 전문화 계열화가 폐지되었죠. 그 이후 기존 방산업체 간의 경쟁이 시작된 것처럼 알디피에이가 체결되면 이번에는 미국 방산업체와 국내 방산업체 간의 경쟁이 추가로 시작됩니다. 이천팔 년에는 국내 업체끼리 경쟁하는 거라 큰 문제는 없었지만 이제는 월등한 기술력과 자금력을 앞세운 미국의 대형 방산업체와 맞서야 합니다. 대응이 만만치 않습니다. 마치 대형마트가 시장 상권을 위협하는 모양새가 되는 거죠. 정부는 시장 상권을 보호하기 위해 각종 대책을 만들어내겠지만 결국 주도권은 대형마트가 가져갈 겁니다. 한편 이 와중에 새로운 수익 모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미국 방산업체가 국내 방산에 직접 뛰어들려면 아무래도 국내 조달 프로세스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을 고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일거리 창출이 기회가 될 겁니다. 또한 지금 기술력은 없지만 자금이 풍부한 누군가에는 미국 기업과 협력하여 방산에 뛰어들 새로운 기회가 됩니다. 방위산업의 진입 장벽이 낮아지고 그러면서 지금의 방산업체가 가지고 있는 기득권이 없어지는 거죠. 방위산업의 지각 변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이 부분이 고려가 돼야 됩니다. 알디피에이가 체결되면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는 식으로 이것저것 갖다 붙이면서 무작정 홍보를 할 게 아니라 알디피에이를 체결한 이후에 과연 방산이 어떤 체제로 변할 건지, 그리고 그렇게 방산 체제가 변하면 그게 과연 국익에 도움이 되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부디 앞으로는 방산 수출을 위해 알디피에이를 체결해야 한다는 그런 말은 들리지 않았으면 하고요. 알디피에이의 실질적인 필요성이 언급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